제가 저번에 1대50 진짜 꼬예유를 찾아라를 했잖아요. 그때 이제 원래 코마님을 생각하고 만들었다고 했는데 그 당시에는 코마님이 시험기간이라 가지고 게임을 못하셨어요. 근데 결국에는 코마님을 모셔봤습니다. 오늘 진짜 코마님을 잡은 사람한테는 치킨 기프티콘을 드릴 거고요. 만약 코마님이 최후의 생존자가 되시면은 제가 코마님한테 치킨 기프티콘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제가 만약 코마님을 잡게 되면은 저는 제가 치킨 기프티콘을 제가 먹도록 할 겁니다. 보시는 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 살려줘. 내 서버인데 내가 플라잉으로 자꾸 킥당해.
아, 그러니까 저 억울함 플라이 썼대요 저보고.
핵 썼네.
아, 또 이거 한번 해명을 해야 되나. 아, 이거.
해명하세요. 왜 못 들어오신 거죠? 제 핵 방지 프로그램에 걸려가지고 그냥 걸려버리신 건가요?
<laughs> 아, 이거 왜 안 들어가죠, 근데.
꼬예유님 그 방지 프로그램에 문제가 있다고 지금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건 아니잖아요.
아.
지금 유료로 구매한 플러그인이 문제가 있다고 하시는 건가요? 굉장히 화가 나네요.
억울해. 아유, 코마님도 튕겨라 그냥.
안돼! 주인공은 튕기면 안돼! 컨텐츠 망한단 말이야.
어? 좋은 생각인데?
뭘 좋은 생각이야. 안돼! 안돼!
코마님 이거 튕기면은 다시 못 들어감.
드레인인가? 그거 써도 돼요?
안돼요, 안돼요. 이제 드레인 다 막았어요.
아, 아깝네.
네.
아, 생각해보니까 드레인 쓰면 걸리면 바로 그거구나.
걸림. 바로, 이 사람 왜 드레인 쓰지? <laughs> 이 사람 코마다! 이 사람 꼬예유다!
<laughs>
그리고 레벨을 50씩 줘가지고 행운 곡괭이 뽑는 거 진짜 개이득임. 저도 이제 딱 알아버렸거든요. PVP에 대해서 조금 깨달아 버렸다랄까?
오.
깨달아 버렸어요?
그럼요. 지금 미쳤어요, 지금.
전 지금 혼자라서 그냥 인챈트 안 하고 다이아 무조건 뜨길 기대하면서 다이아 곡괭이에다 인챈트 할 생각이긴 한데 지금 다이아가 안 떠요.
굉장히 무모한 생각을 가지고 있구만. 다이아, 너 뭐야 이거?
좌표요, 좌표.
안 알려줄 거지롱.
확 TP해버려요.
키키.
확 TP해버립니다.
아, 좌표 알려주고 이제 코마님 오면은 계속 기억해두면 되죠.
아하.
아, 오케이. 기억.
아니 나 근데 진짜 어이가 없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돌 하나 딱 했는데 거기 바로 옆에 다이아 있었음. 핵 아님, 엑스레이 아님, 핵방지 프로그램이 잡지 않았습니다.
아, 이거 꼬유님 튕겨야 되는데.
아, 내가 튀기면 녹화 누가 해. <laughs> 내가 튀기면 녹화 누가 해.
좋은데? <laughs>
뭘 좋은데야.
코마님 잔디블럭에서 뛰어다녀 보세요. 한 번씩 튕기거든요.
<laughs>
아.
꿀팁입니다.
근데 지금 좀 끊기는 거 좀 줄어들었어요. 어? 이거 마토님이 문제였나?
아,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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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근데 사람 지금 몇 명 있어요?
68명이요. 4명 정도는 튕겨서 못 들어오는 듯 하네요. <laughs>
아, 왜 하필 그 중에 난데.
4명 중에 1명이 되셨습니다.
아.
축하드려요.
아, 수고하세요. 전 열심히 광질합니다.
아.
아, 내 치킨, 내 통장에서 치킨값 나가는 거 <laughs> 어느 정도 방지한 것 같고, Good.
Y 좌표 보통 몇에서 광질하심? 꼬유님?
11.
국룰이죠, 11. 하고 C카운터 보시는 법 아시나?
그게 뭐죠?
아하.
근데 어차피 그거 엑스레이 쓰면 되니까 딱히 상관없을 듯?
에? 코마님?
아이 그 엑스레이 F5로 그거.
어? 자, 참고로
아, 어,
그거.
저 슬래시 help를 통해 도움말 확인해. 딱 보시면은 이제 info 이름 콤큐 딱 치면은 검색된 플레이어의 킬, 자원 상태, UUID를 검색할 수 있거든요.
<laughs> 그 엑스레이가 아니죠. 그 엑스레이 그게 아닙니다. 그게 아닙니다.
딱 검색을 해보면 아니 콤큐님 다이아 4개나 캐셨네?
어?
그러면 안 되죠. 그런 거 보면 안 되죠.
어?
개인정보입니다.
철을
어?
그런 거 보면 안 돼요.
12개랑 금을 25개를 캐셨네요?
어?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철 12개요?
여기 공식으로 이거 지금 그거거든요.
아, 내가 철곡갱이로 다 갈아 넣었구나.
시스템이거든요. 다이아가 안 보여.
코마가 서버정이네.
아니 코마님 뭐 하시는 거예요?
그러게 말이에요.
잠깐만, 날파리가 자꾸 내 입 주변에서 왔다 갔다 거려. 내 입에서 다 안 내나나봐.
뭐 드심? <laughs>
아니 그 초코우유 하나 먹었는데 날파리가 인정한 초코우유.
아, 그건네.
그만큼 달다는 뜻입니다. 와, 금만 나온다.
아유.
오늘 다이아 망했는디?
그러니까 드레인을 쓸 수 있게 해야 된다니까요.
아 근데 TOP는 돼요. 딱 한 번. 올라가고 싶다 그러면 슬래시 TOP 슬래시 help 누르면은 그 명령어도 나오거든요.
아.
저는 올라가서 이제 인챈트 날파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걸로 될까?
일단 누구랑 팀을 먹어야겠다.
해봐야겠다. 오! 떴다! 오케이, 보호사. 45초 남았습니다. 근데 코마님은 진짜 죽으면 안돼. 왜냐면은 코마님 죽으면 내 돈이 나가. <laughs> 죽지 마셈. 절대 죽으면 안 돼요. 저한테만 죽으세요.
저 죽을 거예요. 저 죽을 거예요. 자꾸 그런 말 하면.
<laughs>
처신 잘하세요.
아니 이걸 이렇게 협박을 해버린다고? 상상도 못했는데? 1분 17초. 내가 그 지금 짭코마들 죽여놔야겠다.
그게 저일지 어떻게 알아요. 그러면 안 되죠.
소리를 질러요. 만약 내가 나한테 맞고 있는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으악 하고 소리를 지르면 알 수 있지.
<laughs>
으악!
으악!
으악! 으악! 뭐야?
오, 오케이, 킬 타임 시작.
내 인챈트 테이블!
<laughs> 어? 잠깐만, 뭔가 이 사람이 코마 같은데? 코마님 다이 없죠? 아 있지?
네?
여기 짭코마가 몇 명, 아, 자, 지금 짭코마들끼리 싸움 났습니다. 원래 저 사람들은 팀이거든요? <laughs>
큰일 났다. 인챈트 하나도 못했는데?
키키 다시 내려가세요. 내려가서 인챈트 타고 오셈.
아, 그 똑같은 Y좌표인가?
네.
아.
일단은 짭코마 한 명 컷. 여기 아까 인챈트 못한 코마도 있었는데?
평생 아래서 살아야겠다.
아래서 산다 확인.
어디였더라, 근데?
닉네임 보이기만 해. <laughs> 바로 쫓아간. 아!
<laughs>
잠깐만, 다이아 풀세트 코마가 있는데? 안녕?
으악!
안녕?
으악!
<laughs> 뭘 으악임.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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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오케이! 짭코마 한 명 컷!
왜 죽이세요? 제가 으악 했는데.
뭔 소리야.
으악, 으악, 으악.
<laughs> 그렇게 하면 누가 속아.
<laughs> 뭐야, 그게.
아무도 안 속아. 오, 근데 지금 <laughs> 70명 시작했는데 45명 남았어요.
오, 뭔가
지금 자기장 축소 15초 남았습니다. 코마님 만약 아래에 있다가 자기장에 압사당할 수도 있거든요? 자기장은 800으로 줄어들어요. 800.
800이요? 에? 그럼 됐죠, 그럼.
그 막 이렇게 점점 점점 줄어듭니다.
근데 큰일 났어요. 제가 어디서 그걸 올라왔는지를 전혀 감을 못 잡겠어요.
왜요? 내가 죽여야겠다.
내 인챈트 테이블 어디 갔지?
그냥 내가 코마 죽여서 내가 내 치킨 지켜야겠다. 어? 핵감지 프로그램이 추방됐대.
오케이, 나이스.
저거 그건데 낚싯대 쓰다가 최대 린치로 때리면은 저거 걸리거든.
아, 나이스.
저러면은 절대 못 들어오지. 나 같은 신세대지.
저거 버그 리포트에 내가 올려놨는데 아직도 안 고쳤나 보네. 어, 여기 싸운다.
아, 나 꼬예님 그거 뭐지?
네?
유튜브 랭크 받으심?
아니요?
어?
지금 저 긴박한 상황.
아, 확인.
으악!
잠깐만, 진짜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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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으악! 으악! 죽어라.
절대 안 죽지!
화이팅! 화이팅! 아무나 이겨라!
아, 절대 안 죽지! 어, 살았다. 어, 저거 싸우는 거 어떻게 잡아봐야 될 것 같은데? 저기 다이아 풀세트임.
아, 제가 이길 때를 대비해서 물어보는 건데 치킨은 뭐예요?
아, 원하시는 걸로 드립니다.
종류가 뭐예요? 아.
어, 여기 뭐 지금 여기 갑자기 빌딩을 하는데?
저 지금 좌표가 마이너스 170에 마이너스 200이에요.
Hi?
오세요.
어, 마이너스 170 아니죠? 170에 200이죠?
네, 마이너스 170, 아니야, 마이너스 170에 마이너스 200이요. 빨리 오세요.
이 사람 같은데?
에? 누구세요? 누구세요?
지금 낚싯대로 막고 있다면 의학이라고 소리쳐주세요.
예, 낚싯대? 아, 구경도 한 적 없는데 저? 이상하네.
이상하네? 그럼 내가 쫓아가는 사람 죽여도 되는 거죠?
뭐 그렇다 할 수 있죠.
본인 지금 내 뒤에 낚싯대가 있다. 두 명이 낚싯대로 지금 앞에 때리고 있다. 하지 않으신가요?
의심 많은 사람이네.
이상하다. 아무리 봐도 이거 진짜 냄새인데?
그럴 리가, 그럴 리가.
이 사람 아니라고? 이상하다. 이 사람 아무리 봐도 이 사람인데?
저 말 타다가 튕겼거든요, 플라이로. 콘텐츠 진행 중엔 들어올 수가 없대요. <laughs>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말 탔는데 안 들어가지는데?
그만이 안 들어가지죠 이거.
콘텐츠 진행 중에는 할 수 없다는데?
잠깐만.
거봐, 이거 안 들어가죠.
잠시만.
튕기면은.
프로들 일단은 저 이거 저 마토님은 모르는 버그고 코마님은 지금 이제 PVP 진행 중이라 가지고 되는 거거든요?
아이, 나도 풀어줘요.
아니, 나 몰라 그거는. 근데
<laughs>
<laughs> 아, 됐다. 아, 이러면 이제 말 어쩌고 한 거 들켜갖고 말 탈 수가 없잖아.
키키.
아.
어, 잠깐만, 이 사람도 약간 유대관계가 좀 있어. 나도 유대관계 좀 얻어야겠다.
어? 뭐야? 나갔다 들어오니까 애들 본 스킨이 보이는데? <laughs>
어, 그래요? 아, 근데 그거는 그 코마님만 그렇게 보일 거임.
네. 아, 다행이네. 오케이.
어, 나 이거 해야겠다 나도. 어, 얘들아 안녕. 난 진짜 코마가 아니야. 우리 팀이야.
아, 청금석이 없다.
우린 팀이라고. 내가 금도 줄게.
청금석이 없다. 아, 청금석이 없다. 아, 청금석이 없다.
코마님 여기 와서 받으셈. 코마님도.
아, 저 청금석인가? 누가 버리고 간 청금석이 있는 것 같은데.
아, 한 개밖에 없어. 뭐야 이놈.
잠깐만, 근데 18명 남았네. 얼마 안 남았어. 나 코마 아니야. 나 코마 아니야. 나 코마 아니야 얘들아. 아 잠깐만, 나 어그로 잘못 끌린 것 같은데? 아 잠시만 얘들아, 나 코마 아니야.
아, 아하.
<laughs> 아니 잠깐만, 이거 잘못된 것 같아. 뭔가 잘못됐어 너네들. 너네 뭔가 단단히 오해하고 있어.
평화롭다, 평화롭다. 평화롭다.
아니 너가 얘들아 뭔가 너네 잘못 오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나는 꼬예유야. <laughs> 나는 코마가 아니야.
연예인들이 마스크 쓰고 다니는 이유를 알겠다. 평화롭네.
아니 나 코마 스킨인데 왜 내가 마스크 써야 되냐고.
알고 보니까 그냥 꼬예유님이라서 죽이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 의심도 가능한데.
으아! 아니 나 아니라니까. 님들아 저 아님. 아니 얘들아 나 아니라고. 아! 왜 그러냐고. 그러지 말라고. 아니 나 아니라니까. 아니 나 아니야 얘들아. 아니 야! 나 아니라고! 아니라고! 안돼! 안돼! 아! 이러지 마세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안돼! 안돼! 아니 나 아니라니까! 아, 이 바보들. 너희들을 도와주려고 했는 건데. 코마 어딘지 봐야겠다. 콤큐. 아니 콤큐 왜 뭐야?
어디라뇨? 네?
어dim?
그러게 말입니다. 뭐야 저기 모여있는데 뭐야?
저 사람들이 깡패예요.
<laughs>
저거 지금 나 그냥 길 가다가 삥 뜯고 지금 <laughs> 죽여버렸다니까 나를. 저거 낙심 낙심. 코마님 낙심. 내가 나도 시프트 막 눌렀는데 나 때렸음. 아니 여기 진짜 코마가 있는데 아무도 몰라보잖아.
어?
아니 이 사람 진짜 코마인데?
어? 어? <laughs> 오케이, 자연스러운 합류, 자연스러운 합류.
아니 나도 왜 죽였어? 나도 시프트 눌렀잖아.
님, 여기 에메랄드, 에메랄드, 안장, 안장.
<laughs>
좀 바쳤어야죠, 뭐를. 재물을 바쳤어야죠.
아니 어이가 없네. 아니 어이가 없네.
님들, 저 사람이 코만 가보면 죽이러 가자.
여기 지금 어그로 끌렸다. 어그로 끌렸다.
오케이, 걔 못하는 척, 걔 못하는 척. 아하.
자, 지금 아래쪽 지형은 자기네들이 코마가 아닌 걸 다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런가?
왜냐면 지금 킬이 떴는데 코마가 안 죽었잖아.
아니지. 잠깐, 이거 아래쪽 통방 가서 선동 좀 하고 올게요.
아, 어? 자, 근데 이 와중에 올라가는 코마, 짭코마. 자, 찐코마 밑에 가서 선동하고 왔다는데?
네, 됐.
어? 자, 타이어 풀셋. 어?
뭐야, 뭐야, 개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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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함!
아, 바라네?
아니, 뭐해!
아, 바람 아니었으면 떨궜는데.
아, 안돼. 자, 카로 부인님이 결국에는 코마님을 잡았습니다. <laughs> 밑에 가서 잠깐 인터뷰 좀 하고 올게요. 혹시 아이템 좀 주실 수 있나요? 황금 사과. 아까 보니까 근데 킬로가 엄청 뜨시던데? 와, 다 보호포야. 아, 진짜 너무 좋았다 인센트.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코마를 찾아라. <laughs> 결국에는 카로 부인님이 우승하면서, 아, 내 지갑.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숑.